제일 큰 거는 돈이다, 지금 이 문제가.
어, 돈이다.
삼억 칠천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은 윤석열, 김건희의 개인 채무고, 윤석열, 김건희가 자신들을 위해서 사용된 그 여론조사 비용을 안 갚는 것으로 김영선 공천을 준 거기 때문에 뇌물죄거나 공직선거법상의 금품수수 위반인 겁니다.
예. 이 명태균 씨 발 여러 가지 의혹이 있잖아요.
예, 예.
그 의혹들이 사실일 경우에 어떤 법적 문제가 있는가?
제가 제일 주목하는 부분이 좀 빠진 측면이 있더라고요.
어. 아, 그래요?
그 뭐 여론조사를 조작했다.
예.
그러면 뭐 공직선거법 위반이다. 뭐 이런 얘기는 다 하고 계시잖아요.
예, 예.
근데 그것 말고 제가 꼭 드리고 싶은 게 뭐냐 하면, 이거 잘 보시면 <laughs> 명태균이 윤석열 측에게 계속 여론조사, 조작된 여론조사를 보고했지 않습니까?
말고, 어, 잘 볼게요. 예.
그러고 난 뒤에 비용은 삼억 육천 정도라고 명세서까지 나와 있어요.
예. 강혜경 씨는 이제 최종적으로 삼억 칠천오백인가 뭐 그렇다고 하는데, 예, 예,
삼억 칠천오백이십인가 뭐 이런 것 같은데, 그 삼억 칠천오백이십이란 것은 명세서까지 나와 있어요.
예.
그다음에 그거를 강혜경 씨에게 명태균이 뭐라고 그랬나 하면 윤석열에게 돈을 받아오겠다라고 하고 받으러 갔어요.
음, 그렇다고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그, 그 증언을 전제로 하자는 얘기하는 겁니다.
예. 예.
근데 돈을 못 받아왔지 않습니까?
돈을 뭐, 돈이 안 들어왔대요. 예.
근데 그 돈을 못 받아오고, 그런데 게다가 돈을 못 받았을 뿐만 아니라 두 번째가 중요한데, 국민의힘에서 대선 회계에서 그걸 넣지 않았어요.
예. 그렇죠.
그것도 알고 있지 않습니까?
예.
이 말은 뭐냐? 그 다음 말이 제가 하고 싶은 건데, 국민의힘에서 공식적으로 처리하지 않은 것이란 것입니다.
예. 예.
그 여론조사를 여러 번 한 것도 확인됐고 비용도 산정이 돼 있었는데, 그렇죠.
예. 총 팔십일이나 했다니까. 예.
엄청난 여러 번 했는데 돈을 어디 누구도 받지 못했기 때문에 나중에 이제 김영선 공천을 받았다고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그, 그 뒤죠.
그건 이제 대가인지 아닌지 따져봐야 되겠지만 일단 돈을 못 받은 게 확실한 거예요.
그 뒤죠. 확실한 겁니다.
예.
자, 법적으로 얘기하면 국민의힘의 채무가 아닌 겁니다. 그럼 누구의 채무냐?
윤석열의 채무네요.
윤석열, 김건희의 개인 채무가 됩니다.
어, 그러네요.
윤석열, 김건희의 개인 빚입니다.
예.
이게 이제 제일 중요한 겁니다. 지금 이걸 국감에 다루지 않는 건데, 윤석열, 김건희 씨가 여론조사를 팔십 몇 번이나 맡기고 삼억 칠천이나 이렇게 했기, 돈을 갚아준다고 했으니까 이 사람이 했겠죠.
어, 예.
정산까지 했겠죠.
나 처음부터 난 절대 돈 안 줘. 그래서 안 했겠죠.
누가 왜 그런 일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 삼억 칠천이라는 어마어마한 큰 돈을 개인, 윤석열, 김건희 씨는 개인 채무로 지금 갚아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이었던 겁니다.
어, 그러네요.
돈 문제입니다.
어, 예.
이 말이 뭐냐? 개인 채무인 게 맞고, 그 다음에 김영선 씨의 공천을 주고 난 뒤, 그 뒤는, 김영선 씨가 공천을 받고 난 뒤는 단 한 번도 명태균 씨가 돈 달라고 윤석열, 김건희한테 얘기 안 합니다.
예. 음.
즉,
그랬다는 얘기가 없죠. 그랬다면 강혜경 씨한테 명세서 뽑아달라고 했을 텐데.
네. 그 김영선이 공천을 받고 난 뒤는 자신의 채권 요구를 윤석열, 김건희한테 하지 않아요.
어, 어허.
이 말이 뭐냐 하면 바로 뇌물죄란 것입니다.
아, 이게 바로.
예.
이거 특가법상 뇌물죄 되는 거 아닙니까?
바로 그거죠. 액수가 지금 이게 지금 삼억 칠천오백이기 때문에 무조건 특가법이고, 특가법상 수뢰액이 일억 이상이면 법정형이 무기 또는 십 년 이상의 징역입니다.
오, 예. 아유, 무서운, 어, 그러네.
이게 지금 심각한 문제고, 게다가 과거 박근혜 판결 등을 보게 되면 대통령 임무의 포괄성을 인정합니다.
예.
대통령은 워낙 관련 업무가 넓기 때문에 웬만한 거로 대가성을 인정을 합니다.
음, 음.
이 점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윤석열, 김건희의 개인 채무였고 음. 개인 채무를 안 갚았어요.
안 갚은 거예요, 지금.
그리고 김영선의 공천으로 그 대체를 한 겁니다.
대체로 한 걸로 보이죠, 지금.
즉 그러면 그만큼의 돈을 받은 게 됩니다.
예.
법적으로는.
아,
윤석열, 김건희라는 사람을 이름을 빼고 그냥 통상의 공무원이라고 넣읍시다.
어, 예.
어떤 여론조사 업체가 있고 공무원에게 이런 일이 벌어지면 특가법상 뇌물이고 무조건 기소를 해야 되고 형이 중형이 나옵니다.
예.
이 점을 지금 정치자금법 위반이다, 여론조사 위반이다 이런 문제는 많이 거론되던데, 저는 통상의 공무원이 이런 일을 하고 개인 채무를 면한 거 아닙니까?
어, 그렇죠.
삼억 칠천, 칠천오백이십이라는 돈을 들인 그 대가를 받은 거예요, 실제. 안 갚은 거예요.
예, 예, 예. 안, 안 갚은 거죠, 지금. 그러니까 빚이 있다.
빚이 있죠. 근데 그 빚을 면제받은 그 자체가 뇌물입니다.
예, 그 빚이, 어, 지금까지, 지금 이 년 반이 지났는데, 명태균 씨도 채권 요구를 안 했다고 하니까, 채권 요구를 한순간 바로 강혜경 씨가 알았겠죠.
네. 네. 네, 예. 네, 네.
그 내용은 강혜경 씨가 정확하게 기록하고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채권 요구가 없었다는 것은 다른 방법으로 받았다.
받은 걸 김영선의 공천인 게 확인되고, 이 순서상으로 보게 되면 김영선 공천 이후에 요, 요구를 안 했기 때문에 명태균 씨는 김영선의 공천을 통해서 자신이 받아야 될 개인 채권이 다 탕감되었다고 생각한 거예요.
예. 예. 어, 어.
그래서 양자 사이에 국민의힘은 관련이 없다고 보는 거죠. 국민의힘은 회계 처리가 안 돼 있으니까.
어. 어허.
그러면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이 반드시 자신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삼억 칠천 얼마를 갚아야 돼요. 썼던 그 돈에 대해서 갚아줘야 되는데 채무를, 개인 채무를 갚지 않는 행동을 대통령으로 한 거예요.
어, 어. 예.
그러니까 무조건 뇌물이죠.
뇌물이고. 그 다음에 명태균 씨가 그것을 현금의 형태가 아니라 이 공천의 형태로 받았다. 이건 어떤 형법 적용될 수 있습니까?
이제 그 뇌물을 제공한 거죠.
그러니까 명태균 씨한테 공천을 만약에 정말로 그 대가로 김영선 공천을 줬다면 이거는 대통령도 공천에 개입한 거잖아요.
네. 당연하죠. 공천 개입 문제는 뇌물죄 별도의 문제가 있는데 일단 보게 되면 지금까지 보도된 걸 전제로 또 강혜경 씨의 증언을 전제로 해보면 윤석열, 김건희 두 사람이 공모를 해서 명태균의 청탁을 받고 그 지위를 이용해가지고 보궐선거 후보 결정에 관여한 겁니다.
예.
그렇게 되면 첫째, 당내 경선 금지를 하는 공직선거법 위반입니다.
아, 예.
이거 지금 김영선이라고 나는 김영선이야 라고 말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예.
그래서 윤석열, 김건희가 명태균의 청탁을 받고 당내 보궐선거 경선에 개입을 한 거예요. 이것도 박근혜가 이십 대 총선에서 친박 경선 개입한 거 처벌됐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건 다 알려져 있죠. 그리고 또 하나는 공직선거법 위반에 어떤 조항이 있나 하면 경선 개입한 거 말고 뇌물죄 문제, 특가법상 뇌물죄 말고 공직선거법상으로도 돈 문제가 있어요.
예.
그게 뭐냐면 정당의 후보자 추천 관련해서 금품 수수를 하면 안 됩니다.
어, 그 금품 수수를 했다고 지금 강혜경 씨가 증언을 했죠.
이미 했어요.
예, 그러니까 명태균 씨가 윤석열 후보를 위해서 했던 여론조사 비용을 못 받으니까 그 여론조사 비용을 갚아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그 지방선거에 나갈 예비 후보자로부터 육천만 원씩 받아가지고 일억 이천만 원을 받았다.
네, 예. 예. 네.
예.
즉, 이 말이 같은 행위인데 한편으로는 특가법상 뇌물이 있고 공직선거법상으로는 윤석열, 김건희하고 명태균 사이의 관계를 보면 개인 채무, 즉 윤석열, 김건희의 개인 채무가 아까 삼억 칠천, 그 개인 채무를 면제받는 것으로 조건으로 김영선 공천에 관여한 거예요.
예. 예, 예, 예.
공천 이후는 아무 문제가 없었기 때문에.
예.
이게 뭐냐면 공직선거법 사십칠 조의 이에서 정당의 후보자 추천 관련 금품 수수 위반, 이 경우 오 년 이하의 징역이에요.
어, 그것도 따로.
예, 요것만으로도 즉 금품 수수 위반을 금품 수수를 하면 안 됩니다. 뇌물 받아도 안 되고 선거 관련해서 돈 받아도 안 됩니다. 이 두 개가 일단 걸리고 제일 큰 거는 돈이다. 지금 이 문제가.
어, 돈이다.
삼억 칠천이라는 어마어마한 돈은 윤석열, 김건희의 개인 채무고 윤석열, 김건희가 자신들을 위해서 사용된 그 여론조사 비용을 안 갚는 것으로 김영선 공천을 준 거기 때문에 뇌물죄거나 공직선거법상의 금품수수 위반인 겁니다.
예.